유부남인 남편과 바람을 피우는 상간녀는 어떤 마음을 지니고 있을까요? 상간녀는 불륜 남편을 내 남자라고 생각합니다. 상간녀에게 있어서는 불륜 남편에게 가정이 있고 자녀가 있다는 사실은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상간녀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것을 전혀 개의치 않거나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상간녀는 사람들이 그들 곁을 평생 쫓아다니며 자신의 불륜을 지적질하지 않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어차피 일시적이라는 걸 잘 압니다. 상간녀 소송을 당해서 아내에게 돈을 주는 경우가 생겨도 상간녀에게는 그 돈뿐만 아니라 변호사 선임비까지 챙겨주는 불륜 남편이 곁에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상간녀는 경제적으로도 전혀 손해볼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상간녀 소송을 통해서 불륜 남편과 더 끈끈하게 불륜 관계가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 서로 고생했다고 말합니다. 상간녀 소송을 통해서 불륜 남편과 상간녀를 떼어내려고 했던 아내 입장에서는 정말 미칠 지경입니다. 상간녀와 불륜 남편의 이런 행동들은 보통의 건강한 정신을 지닌 아내로서는 제대로 감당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멀쩡한 사람 입장에서 불륜 남편과 상간녀의 마음과 행동을 바라보려고 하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당연한 일이며 결국 아무런 잘못도 없는 아내의 마음만 계속해서 새까맣게 타들어갈 뿐입니다. 상간녀가 보통의 건강한 정신 상태를 지닌 여자가 아니기 때문에 처음부터 엄연히 임자가 있는 남편과 불륜을 저지르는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간녀는 남편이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 불쌍한 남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런 생각이 크게 들지 않아도 그렇게 생각하려고 무척 애를 씁니다. 그래야 불륜 남편 곁에서 떨어지지 않고 두 사람의 관계를 스스로 정당화시킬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상간녀는 불륜 남편의 곁에서 남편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자기 자신뿐이라고 여깁니다. 두 사람은 왜 이제야 만나게 되었는지 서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불륜 남편은 아내와의 결혼 생활에 사랑이 없었다고 상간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저 어쩌다 보니 결혼을 하게 되었고 그래도 어떻게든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도 아내는 이런 남편의 노력은 전혀 나 몰라라 하고 돈을 얼마나 벌어다 주는지 오로지 늘 가족들에게 최선을 다하기만을 바란다며 오히려 아내가 제정신을 지닌 사람이 아니며 불륜 남편 자신은 이 결혼 생활의 최대 피해자라고 말합니다. 상간녀는 그런 남편의 곁에서 남편의 마음을 알아주려고 애를 많이 씁니다. 오로지 상간녀의 이익을 위해서 온 힘을 다합니다. 그래서 불륜 남편은 이 세상에서 자신의 처지와 마음을 알아주는 여자는 오로지 상간녀밖에 없다고 생각하며 그래서 더욱더 상간녀를 가까이 합니다. 불륜 남편과 상간녀는 정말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불륜 남편의 말대로 아내와의 관계가 좋지 않고 곧 이혼할 위기에 닥쳐있는 상태라고 해도 도대체 상간녀는 무슨 권한으로 남편과 아내 사이에 끼어들어 부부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아내가 제발 그렇게 해달라고 상간녀에게 부탁을 한 적이 있나요? 상간녀는 사리 분별력이 전혀 없는 여자입니다. 자기 자신이 개입할 일인지 개입하지 않아야 하는 일인지를 전혀 구별하지 못합니다. 상간녀는 도대체 무슨 자격으로 제대로 알지도 못하는 남의 부부 관계 사이에 끼어드는 걸까요? 엄연히 아내와 자녀가 있는 가정을 쑥대밭으로 만든 상간녀는 과연 공감 능력이 눈곱만큼이라도 있는 사람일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상간녀가 그렇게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다면 처음부터 유부남과의 바람 따위는 피우지 않았을 겁니다. 보통의 정상적인 여자라면 결코 아내가 있는 유부남과 바람을 피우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 남자가 마음에 들어도 이 세상에 발붙이고 살려고 하는 사람은 절대 유부남과 불륜을 저지르지 않습니다. 유부남인 남편이 아무리 추파를 던져도 멀쩡한 정신을 지닌 여자는 결코 유부남인 남편의 행동을 받아주지 않습니다. 그 행동을 받아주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이전에는 멀쩡했던 자기 자신의 인생이 한없이 나락으로 떨어질 것을 충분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상간녀는 불륜 남편이 절대로 자신을 배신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상간녀 또한 불륜 남편과 마찬가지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지 못합니다. 지금 자기 자신의 곁에 있는 남자가 바로 자기 스스로 아내와 자녀들을 내팽개치고 온 남자인데도 불구하고 상간녀는 그런 불륜 남편을 진실된 사랑을 이어나갈 수 있는 남자로 착각을 합니다. 불륜 남편의 말만 믿고 남편이 어쩔 수 없이 자기 아내와 자녀들을 배신할 수밖에 없었던 원인이 오로지 아내 때문이며 자신의 곁에 있는 남편은 불쌍한 피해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간녀는 불륜 남편의 아내가 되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 상간녀는 불륜 남편의 아내와 달리 자기 스스로는 불륜 남편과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며 불륜 남편과 가정을 꾸리면 자기 자신은 남편과 잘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불륜 남편 또한 상간녀의 바람대로 상간녀와의 행복한 가정을 꿈꾸고 있을까요? 아니면 불륜 남편을 스쳐 지나가는 수많은 여자들 중 한 명으로 여기고 있을까요? 불륜 남편이 상간녀를 어떤 마음으로 대했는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그 결과물이 나타날 겁니다. 불륜 남편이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불륜 남편의 마음속 깊은 생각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상간녀에 대한 남편의 진짜 마음도 시간이 지나면 결국 분명하게 행동으로 이 세상에 드러납니다. 불륜 남편은 상간녀와 행복한 가정을 꾸려나갈 수 있는 능력이 차고 넘치는 사람인가요? 아니면 그 반대인가요? 불륜 남편이 정말로 상간녀를 사랑했다면 먼저 아내와의 관계를 마무리한 후에 그 사랑을 지키려고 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상간녀에게 우리의 사랑을 위해서는 반드시 먼저 아내와의 관계를 완전히 정리해야 되니 얼마가 걸리든 그때까지 참고 기다려 달라고 했어야 하지 않을까요? 불륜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불륜 남편의 마음도 상간녀의 마음도 아닙니다. 피해자인 아내의 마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상간녀와 불륜을 저지르는 남편과 과연 앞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가능할지, 만약 가능하더라도 함께 평생을 살면 아내 스스로 행복할 수 있을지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